<laughs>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자, 나 저 여기 앉아서 찍을게. 자. 지금 옆으로 올래? 응.
와, 좋지. Good shot, good shot. 화이팅!
오늘 복년님 몸이 가볍네요. 그쵸?
뭐 잘 차는데?
네, 오늘 잘해요.
간다, 간다. 어, 좋지. 어, nice 패스.
아, 나이스! 까비 까비.
Nice 패스. 역습, 역습. 볼, 누가 앉아, 누가 앉아.
오!
어! <laughs> Good shot, good shot.
여진이 패스 good.
아, 안 들어갈 뻔했어, 안 들어갈 뻔했어.
동점 동점.
화이팅! 아, nice 패스. Nice cut, cut. 아, nice cut. 역습, 역습, 역습. 살려, 살려, 살려.
잘 봤다.
Nice 패스.
오! 와! 아, 왜 잘 차는데?
No goal, no goal. Nice 패스. 아이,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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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 Nice, nice 패스.
와, nice. 오, nice 준서님.
Nice cut!
많다, 많다, 많다! 아, 까비.
Nice cut, nice cut!
까비, 까비.
어, nice cut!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어, nice keep! 어, nice keep! Nice cut! Nice 패스! 반대, 반대, 오픈! 어이, good shot! Nice, nice 패스!
화이팅, 화이팅!
Blue 화이팅! 어, nice cut, nice cut! Nice keep! 아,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어, nice cut! Nice, nice, nice 패스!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어, nice cut! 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이, good shot!
오, 복수.
맞춰, 계속 맞춰, 계속 맞춰, 맞춰!
<laughs> 복수 아니야?
정당방위.
오!
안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와, 잘하신다.
나이스 패스!
반대! Nice!
어이, good shot, good shot!
Nice 골!
야, 잘 돌아간다, 패스.
블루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패스! 화이팅!
블루 화이팅, 블루 화이팅! 현수님 요즘 플랩 하세요?
플랩은 거의 안 하고 그냥 이제 팀끼리에서 매칭만 많이 해요.
팀? 와, 팀 그 언제 한다 했죠? 일정이? 보통 아, 그럼 오늘 뛰고 넘어가는 거예요?
일요일 저녁에. 네, 오늘 저녁에. 근데 오늘은 이제 또 비 와가지고 그냥 실내 잡고 내전하기로 했어요.
네. 아, 거기는 가면 좀 슛 그래도 뻥뻥 차나요?
저희는 그냥 막 때려요.
아, 하긴 남자들끼리 하면 그게 또,
네. 그냥 얼굴 보고 때리고 그러니까. 저번
아, 표적이에요? <laughs> 거의 닌자.
주에 플랩, 아, 그거 매칭했거든요?
네. 네.
가볍게 했어요.
왜요? 다이빙 뛰다가요?
맨 처음에, 예, 그냥 막다가 맨 처음에 찌랑이 그냥 동그랗게 쬐끄맣게 있었어요.
네. 아, 네.
한 이틀 지나니까 퍼지던데, 멍이.
그래서 아무렇지 않듯이 그렇게 <laughs> 괜찮으세요?
예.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와, 근데 키퍼 진짜 힘들겠다.
이게 공 맞고 이렇게 된 거니까 뭐 어디 막 누구랑 부딪히고 그런 게, 예, 누구랑 부딪히고 그런 게 아니라 공 맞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공 맞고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 근데 슈팅 파워가 센 거예요, 그럼?
예, 그렇게 되래요.
<gasps> 공 맞고 그렇게 될 정도면은.
오, 나이스 플레이!
아니, 남자들은 슛 잘 차는 사람 많잖아요.
오, 나이스! 예. 그래서 저희들은 잘 차진 않는데, 그러니까 풋살 잘하진 않는데 애들이 그냥 다 빠따 다 세가지고, 예.
네. 네. 아, 피지컬이 좋으시구나. 그럼 기본적으로 좀 이게 잘 나가겠네요, 공이.
예, 그쵸.
어. 또 근데 또 키퍼 입장에선 재밌겠는데요?
아, 재밌어요.
음,
이게 할 때는 맞으면서 아픈 걸 몰라요.
네.
이제 끝나고 아파요. 예.
끝나면. 근데 현성님은 왜 키퍼 하게 되신 거예요?
저는 초등학교 때 그냥 맨 처음에 아이 good shot good shot!
네. 나이스 골!
골키퍼로 뛰었거든요, 골키퍼.
네.
근데 이제 한 3학년 때 그때 키퍼가 전학을 갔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저보고 그냥 거의 초등학교 때 그래도 키는 큰 편이었으니까 그때도 그냥 키퍼 해보라고 했는데 그때 키퍼 재미 느꼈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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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등학교 때부터?
예.
오, 그럼 그때부터 꾸준히 한 거예요?
예, 그때 그냥 계속 키퍼만 했어요. 아, 나이스 컷!
경력이 장난 아니신데요?
풋살한 건 고등학교 때 처음 해보고 그 전까지 그냥 축구만.
와, 어, 저도 축구로 시작했었거든요.
예.
보통 예전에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코로나 이후로 이제 풋살로 넘어와서 그때는 아, 코로나 때 이제 사람 모으는 것도 힘들고 이제 끝나도 다시 사람들이 잘 안 모으려고 하고 그래서 풋살을 했거든요.
그쵸. 예. 아. 예. 100개 이제 축구는 최소 22명이 필요한 거니까.
맞아요. 구장 잡기도 힘들더라고요.
예.
보통은 뭐 계약한다고 하던데, 축구장을?
이게 1년 계약 경우도 있고 한 달 계약도 경우도 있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찰 때마다 그냥 예약하는 스타일이라.
네. 아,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네. Good shot good shot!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동점이야, 동점, 갑자기. 동점, 동점!
근데 저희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사회에서 그냥 하는 거라 한 번 이제 그냥 빌릴 때 12만 원, 13만 원 빌리면서 좀,
네. 네. 아. 어? 축구장도 비슷하네요?
네, 똑같아요, 풋살장이랑.
아.
아. 와, 근데 축구는 골대 크잖아요.
네.
막기 힘들겠다.
아, 근데 축구가 다이빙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laughs> 되게 순수한 매력이 있으시네요, 현숙님.
네. 축구는 뛰는 게 재밌어. 다이빙 뛰는 게 재밌어요.
좀, 뭐랄까요. 좀 노이어 느낌이네요.
아, 축구는 이 차는 게 되잖아요.
네.
그리고.
맞아, 맞아요. 그쵸. 또 공간 넓게 쓰니까.
오, 좋았다.
그쵸.
와.
오, 두 개 심장 준서님.
와, 뭐야, 왜 패스, 왜 패스?
기껏 잡았는데.
와, 나이스!
오, 가자, 가자, 준서님 가자.
한 더, 한 더, 한 더! 아이, 까비!
근데 준서님 진짜 많이 늘었다.
와, 많이 늘었어.
엄청 늘었어.
스타필드 때 비교하면
오, 좋아.
맞아, 맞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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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준서님 많이 늘었어. 이따 여쭤봐야겠다.
나 다음으로 많이 는 것 같은데?
아니야, 최근에 그쪽 늘으셨어. 지금 가시는 팀이 좀 뭔가 잘 맞나 봐.
지금 어디 갔어?
준선이 그 가끔 평일에 그 뭐 경기 뛴다 했잖아.
어.
어, 나이스
아, 그랬어?
어.
터치!
나이스 컷!
나이스.
3분, 3분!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킵!
와, 잘 먹었다.
어, 나이스 비!
진선님.
나이스 패스!
와.
어, 나이스 패스!
다 옐로우, 다 옐로우다!
어, 옐로다, 옐로다.
가운데 바로, 가운데 바로!
와, 근데,
와, 패스!
와!
와, 아깝다.
와, 패스 퀄리티 장난 아니다.
옐로우 잘하네.
영희님 잘하죠.
Good shot, good shot!
영인 잘하네.
옐로우 진짜 잘하는데, 영희님 진짜 패스 퀄리티가 달라.
어, 나이스 패스!
보법도 다르고.
어허?
어허?
길어, 길어!
좀. 묵언 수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성일님 방금 혼났어, 현성님한테.
Why?
길다고. 길어.
현성님 여기 계시는데?
어, 방금 길어, 길어.
아, 현성님이야.
아, 성현이 터치 맨날 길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욕 많이 먹죠.
다음에 셋이서 플랩 한번 갑시다.
나도 껴줘, 나도.
혼성 매치인데?
어, 혼성매치.
아, 거의 남성 매치인데?
아니야, 내가 수정님이랑 여진 언니랑 꼬셔.
그래?
나이스, 나이스 패스! 어, 나이스 패스!
오!
까이, 까이, 까이!
잘했는데.
어, 나이스 컷!
오!
와, 근데 혜진이 진짜 열심히 뛰신다.
그니까.
<laughs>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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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약간,
좀 여성 매치 느낌인데?
어이, good shot!
혼성, 여기 쌈 든 것 같아.
땀매 들었다고요, 그거?
혼성 매치인 걸 알고 이제 더 열심히 뛰시는
안 막아, 오샤, 안 막아, 안 막아, 안 막아! 어디 봐, 어디 봐!
잡았어, 잡았어.
가운데 간다, 가운데 간다!
다 들어왔다.
이제 슬슬 근데 비 올 것 같긴 하다. 끝날 때쯤에.
음.
오!
오, 병규님 그래도 잡으려고 했어.
너무 세놨어.
아이, 까이, 까이, 까이.
그래도 할 때 안 왔어요. 그치?
아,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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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
너무 세. 너무 세.
길어, 길어. 아, nice, nice. Nice cut.
오.
아이, good, good, good. Nice 패스.
오, 마무리다!
과연!
아!
와!
놔야, 놔야, 놔야 돼.
나이스 킬.
와, 나이스 드리블. 와!
와!
불러, 불러.
역시 세미프로.
저희 막공 할게요, 막공!
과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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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깝다.
가비, 고맙습니다.
까이.